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새 앨범 발매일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대가 큰데 기대는 잠시 미뤄두고 새 앨범에 앞서 공개되는 떡밥 정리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몇 개의 떡밥이 더 나올 테지만 특히 티저 영상 등이 나온다면 따로 다루게 될 가능성도 있겠지만 오늘은 우선 지금까지 공개된 영상과 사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내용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도 두 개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컨셉 클립을 위주로, 두 번째 영상에서는 멤버들의 방을 표현한 사진 아닌 사진을 중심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컨셉 클립은 모두 아시다시피 미러 버전과 리플렉션 버전이 있습니다. 모두 구성은 동일합니다. V, 지민, 알엠, 정국, 진, 슈가, 제이홉의 순서로 거울을 본 뒤에 카메라가 이동하면서 멤버 모두를 비춥니다. 두 영상의 차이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 가지 다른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미러 버전의 경우 우리는 거울에 비친 멤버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지만 리플렉션 버전의 경우에는 마치 우리가 거울 안에서 거울을 바라보는 멤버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두 가지 형태의 멤버가 있습니다. 거울에 비친 멤버와 거울을 바라보는 멤버. 어느 쪽이 자아 본질에 가까운 멤버의 모습일까요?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멤버들은 자신의 영혼의 지도를 찾는 여행을 최근 앨범을 통해 계속해왔습니다. 그 목적이 진정한 자기를 찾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을 제 아내에게도 해봤습니다. 아내는 리플렉션 버전, 그러니까 거울을 바라보는 멤버의 모습이 진짜 본인이 아니냐라고 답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미러 버전, 그러니까 거울에 비친 멤버의 모습이 진짜 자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 늘 나오는 지겨운 이야기를 또 할 수밖에 없음을 용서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데미안 이야기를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왜 거울에 비친 모습이 진짜 자기인지 설명해야 하니까요. 데미안을 읽으신 분이라면 벌써 알아채셨을 수도 있겠네요. 데미안 마지막에 주인공인 싱클레어가 거울 속에 누구를 보나요? 데미안을 보죠. 지금 모니터나 핸드폰을 바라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보세요. 자신의 모습을 완벽하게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네, 진짜 자기를 바라볼 수 있는 방법. 싱클레어가 자신에게서 데미안의 모습을 발견한 방법. 그것은 바로 거울을 바라보는 것이었고, 거울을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자기를 가장 정확히 볼 수 있는 방법이고 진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때문에 미러 버전, 그러니까 거울에 비친 멤버의 모습이 진짜 멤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미러 버전과 리플렉션 버전의 두 번째 차이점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 영상의 두 번째 차이점, 바로 화질과 색감입니다. 두 영상 모두 노이즈가 좀 있긴 하지만 색감은 완전히 상반됩니다. 리플렉션 버전의 경우 요즘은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낡은 화질입니다.
화면의 노이즈도 심하고 색감도 뭔가 옛날 감성이죠. 이런 화면을 어디에서 봤는지 혹시 생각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화양연화 프롤로그 영상을 보시면 영상 안에서 진은 비디오 카메라를 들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디오 카메라에 담긴 영상과 리플렉션 버전의 영상이 흡사한 화질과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곧 리플렉션 영상의 경우에는 아직 멤버들이 그 시간대에 머물러 있다는 뜻입니다. 그 시간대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당연히 영혼의 지도를 찾는 여행을 하지 못했을 테니까 진짜 자신의 모습이 아닌 거죠. 리플렉션 버전이 진의 비디오 카메라, 그러니까 그 시간대에 머물러 있음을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이제 미러 버전과 리플렉션 버전의 차이점 세 번째입니다. 리플렉션 버전 영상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단체샷인데 미러 버전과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진의 위치입니다. 미러 버전에서는 맨 오른쪽에 있던 진은 리플렉션 버전에서는 맨 왼쪽에 와 있습니다. 미러와 리플렉션, 상반되는 이 두 영상에서 진의 위치만 바뀌었다는 점이 이 두 영상 사이의 연결고리가 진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마지막 장면 보시면 뭔가 어색하지 않으신가요? 분명히 단체샷인데 왼쪽에 와 있는 진만 약간 거리를 두고 한 걸음 떨어져 있습니다. 우연이나 실수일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계관의 깊은 이야기까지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세계관에서 진이 키를 쥐고 있다는 사실은 다들 아시잖아요. 진을 이렇게 한 걸음 떼어놨다는 건 키를 쥐고 있다는 사실에 대한 힌트나 다름없습니다. 그 시간대에 머물러 있는 진과 멤버들인 것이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컨셉 클립의 세 가지 차이점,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 화질과 색감, 단체샷의 차이까지 짚어봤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미러 버전은 멤버들의 성장한 진짜 모습, 리플렉션 버전은 아직 과거, 특히 화양연화 시절에 머물러 있는 멤버들이라는 것, 거기서 키는 진이 쥐고 있다는 것 정도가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두 영상의 차이점을 이야기했으니까 공통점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 영상의 공통점이 뭔가요? 멤버들이 거울 앞에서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그 행동도 뭔가 특별한 행동이 아닙니다. 여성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남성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멤버들이 하는 그 행동, 남자라면 누구나 거울 앞에서 한 번쯤은 하는 아주 일상적인 그런 행동입니다. 그 행동을 반복하는 건데 바로 새 앨범의 이야기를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특별할 게 없습니다. 거울 앞에서 하는 아주 일상적인 행동을 비롯해서 같은 일들을 우리는 매일 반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어떻습니까? 이고의 가사처럼 앞으로 흐릅니다. 과거의 시간에서부터 영혼의 지도를 찾는 여행을 하고 있는 지금까지 시간이 흘렀지만 그 시간은 매우 특별한 순간이 아닌 아주 일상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라이프는 goes on 하고 있는 것이죠. 미러 버전과 리플렉션 버전 이 두 영상은 이렇게 새 앨범의 주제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Map of the Soul 시리즈가 시작되면서 방탄소년단은 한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Map of the Soul 시리즈는 결국 자기 영혼의 지도를 찾는 것이었죠. 자기 그림자를 만나서 그걸 극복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자기가 걸어왔던 길을 돌아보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멤버들은 과거 자신들의 노래를 차용해왔습니다. 작은 신은 상남자와 연결이 됐고 On에서는 No More Dream이 소환됐죠. 무대 위에서도 옛날 노래들을 꽤 많이 불렀습니다. 그 과정이 과거의 자신들을 돌아보는 방탄소년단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앨범에서는 어떨까요? 제가 소환한 단어가 하나 있죠. 바로 화양연화입니다. 과거를 하나씩 짚어오던 방탄소년단은 이제 화양연화에 이르렀습니다. 화양연화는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이라는 뜻이죠. 멤버들은 화양연화 앨범을 내고 어떻게 됐습니까? Love Yourself까지 갔지만 결국 영혼의 지도를 찾는 여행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영혼의 지도를 찾는 여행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을 통해 멤버들은 화양연화의 마지막 Young Forever를 이뤄낼 수 있을까요? 방탄소년단은 사실 이 또한 컨셉 포토에서 어느 정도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컨셉 포토 해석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